지금 제가 전화를 받고 있는 것은 옆에 바로 옆자리에 이제 일본 분들이 있어서 브이로그 찍기가 좀 그래서 전화를 받으면서 어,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한 개가 모든 신청곡들을 다 외워서 치시나, 그 많은 것들을 어떻게 외우시나 라는 건데요. 오늘 그 비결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그 비결은 아주 간단합니다. 많이 치면 됩니다. 처음에는 모든 곡을 이렇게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. 좋아하는 곡부터 하나씩 하나씩 많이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외워지는 걸 발견하게 될 겁니다. 인터넷에 악보 많잖아요. 악보바다라든지 뭐 좋은 사이트들 많죠. 어, 마피아도 있고요. 그런 곳들 가셔서 좋아하는 곡을 구매하셔서 다운받으시고 그 곡을 열심히 연습하세요. 열심히 연습하셔서 자기 걸로 만드시고 그거를 꼭 백 퍼센트 악보대로 치여야 한다라는 강박에서 벗어나세요. 우리가 예전에는 어릴 때 학원 다닐 때 악보대로 안 치면 선생님한테 혼나잖아요. 여러분은 혼내는 사람이 없어요. 똑같이 안 친다고 해서 여기서 음이 하나 빠진다고 해서 막 여러분들을 나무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악보를 바탕으로 연습을 하시고 외우려고 노력을 하시되 백 퍼센트 외워지지 않더라도 해도 너무 당황하거나 놀라지 마세요. 여러분들의 느낌대로 치면 되고요. 저 또한 클래식을 치건 가요를 치건 원곡 백 퍼센트대로 치지 않습니다. 메인 멜로디라든지 코드 라인 이런 부분들은 비슷하거나 똑같겠지만 항상 똑같진 않아요. 예전 학원 다닐 때 악보 그대로 백 퍼센트 쳐야 돼 하는 그런 강박 있죠. 그런 강박에서 벗어나시고 자유롭게 연주하시기 바랍니다. 많이 치다 보면 여러분들의 음악이 될 거고요. 그것이 바로 음악입니다. 음악은 누구나 치는 것처럼 똑같이 그렇게 칠 필요가 없어요. 부담을 가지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창의력을 발휘해서 연주를 해보세요. 단 악보를 바탕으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그 바탕 속에 이제 새로운 커버, 본인들의 느낌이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죠.
좋아하는 곡을 연습하셔서 그것을 본인의 것으로 만들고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그리고 열 개, 스무 개씩 늘려가다 보면 여러분들도 저처럼 신청곡들을 칠 수 있는 사람이 될 겁니다. 네, 이것이 바로 저의 별거 없는 연주곡을 외우고 암기하는 방법입니다. 방송을 사 년을 하면서 진짜 많은 신청곡들을 받았고, 유명한 곡들은 최소 한 번에서 많게는 백 번, 이백 번을 치는 곡들이에요. 오히려 악보를 보고 연습을 하면 빨리 안 외워지거든요. 멜로디 라인을 외우시고 코드 라인을 외우셔서 그 라인, 그리고 그 박자에 맞게, 그러니까 화음을 짓고 멜로디 라인을 치는 연습을 하시는 게 빠르게 곡을 배울 수 있는 비결입니다. 예를 들어서 눈의 꽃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다 알잖아요. 그 멜로디 있죠. 이 멜로디 라인에 어떤 코드가 들어간지 외우시고 그게 많이 치다 보면 저절로 체화가 될 거예요. 그게 여러분들의 것이 될 거고요. 어떤 곡을 치건 그 멜로디, 메인 멜로디와 코드 라인 외우시고 연습을 많이 하셔. 콜드십님은 항상 어떻게 이렇게 많은 신청곡들을 외우고 연주를 할 수 있는지 물어보셔서 네, 오늘은 그에 대한 답을 전해드렸습니다. 네, 여기는 일본 오사카고요. 저는 콜드십이었습니다.
오사카는 안견 다니면서 오사카 모래사장이 이런 데 친구들 기다리고 있어서 이제 여기서 인사드려야겠네요. さよなら. 갑시다.